이천이십오년 팔월 십팔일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오늘 하루가 더욱 빛나게 될 거예요. 자, 오늘의 띠별 운세 시작합니다. 쥐띠 사십팔, 육십, 칠십이, 팔십사, 구십육, 영팔. 혼자 해결하기 어려운 일은 도움을 요청하세요. 함께할 때 더 큰 힘이 됩니다. 소띠 사십구, 육십일, 칠십삼, 팔십오, 구십칠, 영구. 불필요한 걱정은 내려놓는 게 좋습니다. 지금 눈앞의 현실에 집중하세요. 호랑이띠 오십, 육십이, 칠십사, 팔십육, 구십, 팔십. 기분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어요. 주변을 잘 살펴보면 단서가 있습니다. 토끼띠 오십일, 육십삼, 칠십오, 팔십칠, 구십구, 십이. 소소한 성취도 스스로를 칭찬해보세요. 자기 격려가 오늘을 더 밝게 만듭니다. 용띠 오십이, 육십사, 칠십육, 팔십팔, 영영, 십이. 새로운 만남 속에 기회가 숨어 있어요. 낯선 자리도 기꺼이 나서보세요. 뱀띠 오십삼, 육십오, 칠십칠, 팔십구, 영일, 십삼. 오해는 빨리 풀수록 좋습니다. 직접 대화로 정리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말띠 오십사, 육십육, 칠십팔, 구십, 영이, 십사. 건강에 신경 써야 할 날입니다. 무리한 일정보다는 컨디션 관리에 집중하세요. 양띠 오십오, 육십칠, 칠십구, 구십일, 영삼, 십오. 내가 한 말이 나에게 돌아올 수 있어요. 말의 힘을 조심스럽게 다루세요. 원숭이띠 오십육, 육십팔, 팔십, 구십이, 영사, 십육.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는 날입니다. 창의적인 활동에 몰입해보세요. 닭띠 오십칠, 육십구, 팔십일, 구십삼, 영오, 십칠. 사람들과의 협업이 좋은 결과를 부를 수 있어요. 손발을 맞추는 데 집중하세요. 개띠 오십팔, 칠십, 팔십이, 구십사, 영육, 십팔. 작은 일에도 성실함을 보이세요. 성실이 곧 신뢰로 연결됩니다. 돼지띠 오십구, 칠십일, 팔십삼, 구십오, 영칠, 십구. 오늘은 잠깐의 외출도 큰 기분 전환이 됩니다. 자연과 가까이 해보세요. 오늘도 운수대통 하루 보내세요.